제가 강아지 먹는 것 이외에 가장 많이 사는 게 장난감인데요. 요즘 장난감 종류 너무 많잖아요. 푸니가 갖고 있는 장난감 중에 제일 잘 갖고 놀아서 돈이 하나도 아깝지 않은 만족도가 높은 제품들을 가지고 왔고요. 최근 구매한 제품들 위주로만 가지고 왔어요. 이렇게 모아보니까 저희 푸니는 노즈워크 장난감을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제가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이 제품은 펫페어 가서 구매한 제품이고요. 노즈워크 브랜드의 노즈볼 제품이에요. 브랜드 name만 들어도 이 구역의 노즈워크 전문가는 나다 이런 느낌이 마구마구 느껴지는데요. 어, 후각이 발달된 강아지들한테 간식만 넣어서 가지고 노는 노즈워크랑은 조금 다르게 이 아로마 즙을 간식이랑 같이 넣어서 가지고 놀게 하는 제품인데요. 자연에서 맡을 수 있는 향기랑 호르몬을 천연식물에서 추출을 해서 이렇게 고농축으로 만들어졌어요. 단순히 간식 냄새만 맡게 하는 게 아니라 이 아로마 즙으로 실외에서 산책하는 효과를 줄 수 있어서 저는 불가피하게 산책하지 못하는 경우에는 이 장난감으로 실컷 놀게 해주고 있는데요. 장난감을 가지고 노는 것만으로도 phytotherapy를 할 수 있어서 그 부분도 되게 마음에 들었고, 강아지가 깨물거나 물어서 먹어도 안전한 소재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 부분도 되게 안심이 됐어요. 강아지들이 놀기에 안전하고 후각적인 효과를 조금 더 보고 싶은 분들에게는 추천해볼게요. 얘는 진짜 따끈한 신상인데 스몰스터프의 페이퍼컵 토이예요. 스몰스터프에서 어글리 토이를 이어서 완전 주목할 만한 제품이 나왔어요. 노즈워크를 처음 배울 때 종이컵 안에 간식을 넣어서 꾸긴 다음에 여기저기 던져주는 놀이를 배웠었는데요. 잘 놀기는 하는데 놀이가 끝난 후에 종이컵이 찢어져서 청소하기도 힘들고 찢어진 종이컵을 먹을까봐 살짝 불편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튼튼한 코튼 원단으로 만들어주셔서 스몰스터프 진짜 감사합니다. 갖고 놀다가 더러워지면 쉽게 세탁도 가능해요. 그리고 톡톡한 캔버스 소재라서 세탁 후에도 변형이 없고 너무 튼튼해서 그런지 터그놀이까지 가능하더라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바스락거리는 사운드 효과까지 있어서 강아지가 간식을 먹을 동안 흥미를 유발할 수 있고, 간식을 넣고 이렇게 던질 때 큰 소리가 나지 않아서 이런 작은 소리에도 민감한 아이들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겠더라고요. 사용해보니까 이 제품은 무조건 한 개보다는 두 개 이상을 구매하셔가지고 한 번에 여러 개를 갖고 놀게 해주시는 걸 추천해드릴게요. 마지막으로 공유해드릴 제품은 마이 인텔리전트 펫의 장난감인데요. 노즈워크를 너무 많이 해서 익숙해졌거나 쉬워서 조금 더 호기심을 자극할 만한 다른 제품을 찾으실 때 사용해보시면 좋은 제품이에요. 푸니 같은 경우는 똑똑해가지고 이런 두뇌 개발 장난감 같은 경우를 빨리 끝내고 쉽게 질려하는 편인데요. 이 제품은 난이도가 있어서 그런지 푸니도 어려워서 처음에는 한 시간 정도 걸렸었는데요. 호기심을 계속 보이더니 점점 시간도 빨라지더라고요. 뭐 시중에 파는 두뇌 개발 장난감 중에 플라스틱으로 된 제품들은 강아지들이 쉽게 깨물기도 하고 이런 부품들을 잃어버리기가 쉬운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일체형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잃어버릴 걱정도 없고 리얼 우드로 제작돼서 무게감이 있어서 그런지 강아지들이 가지고 놀 때 쉽게 뒤집히거나 밀리지 않아서 안정감 있고 되게 만족스러웠어요. 오스트리아에서 인기 있는 제품이 이제 국내에도 곧 런칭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이 브랜드는 한 번 더 영상으로 소개를 해드릴게요. 그래서 이 제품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미리 슬랩 다운받으셔서 소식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노즈워크에 대해 정확히 알고 효과적으로 하게끔 해주는 것만으로도 분리불안 해소, 스트레스 해소, 집중력 향상, 그다음 자신감까지 가지게 해줄 수 있어요. 내 반려동물 성향에 맞는 노즈워크 장난감을 선택하셔서 단순히 간식만 먹는 노즈워크가 아닌 효과적으로 후각 활동을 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 주셨으면 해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더 다양한 제품이나 도움되는 정보는 슬랩에서 만나요. 안녕!